아휴, 오늘이 내 생일인데 나는 정말 십팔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육거리에서 삼겹살을 못 사 먹어봤다. 거기까지 가지를 못해. 칠월 삼십일일까지 딱 썼거든. 칠월 이십오일부터. 그러니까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일 일주일 딱 썼는데 뭐 도시락 사 먹고 과자 사 먹고 무슨 뭐 아이스크림 사 먹고 뭐 짜장면 사 먹고 뭐 정자국에서 비타천이라는 음료수, 비타민씨 음료수 뭐 한 박스 뭐 거북이 한의원도 갖다 주기도 하고 뭐 판다팜 뭐 거기서도 뭐 휴지 같은 거 사고 물티슈 사고 커피에 바나다를 많이 썼지. 더워서 피서하느라고. 뭐 여기서 뭐 무슨 뭐 원두커피 라지 삼천팔백 원, 무슨 뭐 저 쌍화차 뭐 사천삼백 원, 무슨 뭐 <clears throat> 뭐 초코케이크 뭐 삼천오백 원, 뭐 이런 식으로 쓰고 뭐 소머리 곰탕 만 삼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게 되지. 보면은 제일 축산, 뭐 축산 나오는 거 하나 없지. 삼겹살 십팔만 원 중에 단돈 만 원어치도 산 적이 없어. 못 사. 뭐 거기까지 택시 타고 갈 거요, 걸어갈 거요. 아유, 그래서 이 떡갈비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먹었지. 이것도 만 이천 원이 아마 그 돈가스 되게 커. 그 네 개가 만 이천 원이더라고. 맛은 되게 좋아. 근데 우리 집에 이제 냉장고가 있어야 거기 냉장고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그 직화구이 거기다가 이제 좀 데피면 바삭해지거든 다시. 그렇게 해서 아니면 기름을 좀 데-, 넉넉히 두르고 다시 한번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소스랑 먹으면 되는데 냉장고도 없고 그래가지고 전날에 한 두 개 먹고 나머지 두 개는 그 다음날에 조금 맛이 쓰고 좀 변했더라고. 어, 돼지고기가 이제 썩고 그래가지고 그냥 버렸어. 두 개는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두 개가 엄청, 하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어휴, 그 삼천 원짜리 그 돈가스 하나가 웬만한 저 시내 돈 만 원짜리 돈가스야. 그래서 그냥 그래도 내가 이만 원어치 먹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유, 그래서 뭐 곰탕, 커피값, 무슨 뭐 저기 뭐 뭐 떡갈비, 뭐 한우도, 한우국밥도 사 먹고 그랬지만 삼겹살 한 근을 못 사 먹었어. 그 육거리까지 가기가 뭐해서 거기까지 가려니까는 힘들더라고. 다리가 부었다고 이제 김성철 내과 원장님이 그 칼륨 보존 이뇨제를 처방을 해주셨는데, 아, 더 힘들어. 두 시간에 한 번씩 화장실을 가야 돼. 이 상태는 밖에 나가서 뭐 하다못해 롯데리아에서 뭐 버거 세트도 못 먹겠어. 두 시간에 한 번씩 어떻게 화장실을 가냐고. 가더라도 한 네 시간에 한 번 이렇게 가야 사람이 이십사 시간 동안 여섯 번 가는 것도 힘들잖아. 응? 사람이 보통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은 자잖아. 그 중간에 한 번 정도 가야지. 중간에 두 번만 가도 잠 깨. 두 시간에 한 번씩 가야 되니, 어, 내가 여덟 시간을 아무리 못해도 자는 사람인데 나 잠이 많아. 뭐 저 대학 때도 열 시간에서 열세 시간 잤거든. 그 여덟 시간 동안 두 시간에 한 번씩 네 번을 간다고 생각해봐. 무슨 잠을 자겠어. 나 이거 도저히 잠을 못 자서 못 먹겠다. 응? 밖에를 나가서 뭘 짜장면을 사 먹든 뭐 버거 세트를 사 먹든 새우 더블 사각 세트를 사 먹든 나 이거 도저히 못 견디겠다. 아, 안 가려고 오늘. 이제 다리 부은 거 그 칼륨 보존 이뇨제 처방해 주려고 그러시거든. 아, 차라리 그냥 복합 소화효소제 먹고 육 개월 정도 그래서 뱃살을 빼는 게 낫지. 그게 다 배에서 오는 독인데 내장지방에서. 그거 아우, 아니 사람이 어떻게 잠을 못 자고 어떻게 살아. 아유, 오늘 생일이니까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시원한 데서 쉬고, 거기 또 롯데리아 옆에 골목에 또 커피숍 하나 아늑한 게 있더라고. 간섭을 안 해 거기는. 그리고 그 안에 화장실도 편해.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아예 출입구 자체가 따로 있어. 그래서 이제 좀 놀다가 오려고 피서 갔다 오는 거지. 아유, 나, 나는 진짜 덕준의 집에 가서 지금 시간에 통닭을 산다? 상상도 못해. 왜냐면 청송통닭이 지금 열한 시면은 내일이 복날이라 무지무지 사람이 많어. 속으로 덕주가 이럴 거야. 아유, 지연이는 복날에 통닭을 사갖고 온다고. 오늘이 내 생일이라도 이제 그거 모르니까. 내가 그 욕을 왜 먹니? 거기 가서 삼계탕을 먹어봐? 혼자서 그 테이블 네, 사 인용 테이블에 앉아서? 그러면 진짜 분수다 지연이 그럴 거다.
내가 그 욕을 왜 먹어? 차라리 집에서 육천 원짜리 닭을 사다가 삶아 먹는 한이 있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육거리까지 못 가니까 뭐 대원 칸타빌이나 그런 데로 가야지. 그러니까 나는 그냥 간편하게 근처에서 뚜레쥬르 같은 데서 밤식빵을 사 먹던지, 아니면은 아예 그냥 고기를 먹어. 햄버거 집에 가가지고 이제 고기 버거 세트를 먹던지. 그게 낫다니까. 난 다이소도 못 가봤어. 일단은 더워. 호흡이 가빠. 더우니까. 누구나 더우면 해, 해, 해 이렇게 되잖아. 거기다가 이제 감기 증상이 있어서 그 가래가 잘 나와. 그러니까 진해거담제 그거는 참 아주 직통이더라. 전문 의약품 약을 먹으니까 훨씬 나아. 예전에 기침 많이 했는데 어제부터 이제 전문 의약품 어, 진해거담제를 먹으니까는 기침이 반의 반으로 줄어들었어. 기침이 십 분 날게 기침이 뭐 이, 삼 분밖에 안 나. 그건 참 좋거든. 하여튼 되게 불편했어 올해. 하나부터 열까지 불편하더라고. 엉덩이도 이렇게 모기가 물렸는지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두 군데가 앉지도 못하게 그렇게 이렇게 딱쟁이가 지가 아프더라. 그 외과 같은 데 가서 드레싱을 해야 되는데 좀 너무 창피해. 의사한테 드레싱 부탁하기가 엉덩이라. 그것도 위쪽이면 모르는데 또 아래쪽이란 말이야. 그거 드레싱 어떻게 하니? 그냥 이제 서서 하는 거야. 나 그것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저기 그냥 내가 그 방수용 대일밴드 있지. 그거 한 통을 다 붙이고 그랬어. 이제 화장실 가서 찬물은 껴얹어야 되니까. 뭐 그런 거 하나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불편하더라고. 그리고 또 왼쪽 고관절은 이제 삐어가지고 그때 이제 폭우 때문에 그래가지고 난 한 며칠 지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며칠이 아니라 거의 뭐 한 달도 넘게 고생했어. 그것 때문에 육거리까지 못 가는 거야. 고관절이 삐어가지고. 그게 되게 이제 이 예후가 나쁜 사람은 나중에 입원해야 돼. 고관절 때문에. 그럼 어떤 사람은 정말 죽는 것보다 더 아파. 고관절 아픈 게. 그 뼈 통증 중에서 가장 아픈 통증이 고관절 통증이야. 암 환자보다 더 아프다니까? 고관절 통증이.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심하게 다치지 않은 게 다행인 거죠. 살짝 삐었기 때문에. 남주동에 자꾸 거기 가서 이제 선지해장국을 먹고 싶어도 거기까지 못 가. 더워서 일단은 너무 헤헤거려서 못 가고, 두 번째는 고관절이 삐끗해서 못 가고, 그리고 세 번째는 지쳐서 못 가, 체력적으로. 아, 이렇게 잠을 못 자니. 어? 두 시간, 두 시간마다 한 번씩 화장실을 가야 되고 막. 어, 너무 이제 그런 게 피곤한 거야. 오늘 같으면 가겠어, 거기를? 어젯밤 꼴딱 세웠는데 못 가지. 이제 커피숍이나 롯데리아 가서 이제 뭐 햄버거나 치킨 같은 거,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천백 원짜리나 초코 뿌려진 이제 이천삼백 원짜리 초콜릿 아이스크림이나, 그거 비싼 거 아니야? 지금 저기 편의점에서 이제 빠삐코 하나를 사 먹어도 천칠백 원이야. 탱크보이 이런 쭈쭈바 하나 사 먹어도 천칠백 원. 그럼 뭐 이천백 원이 뭐 비싸. 거기서 이제 그런 거 먹고 이제 존다고 졸아. 뭐 뻔하지. 아, 어제는 진짜 너무 웃긴 게 그 저 그 칼륨 보존성 이뇨제를 먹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저녁분을 먹은 거야. 그 알약을 네 개를 처방을 해주셨는데 진해거담제 전문의약품으로 두 개 처방해 주시고, 뮤코렌이라는 이제 그 소화제 처방해 주시고, 그 전문의약품이야. 그리고 이제 그 칼륨 보존성 이뇨제 처방해 주시고, 그거 먹자마자 한 시간 동안 화장실을 세 번을 갔다니까. 얼마나 힘들어. 커피숍에서 한 번, 롯데리아에서 한 번, 그리고 우리 집 일 층에서 화장실에서 한 번. 아휴, 또 문은 또 잠가놨다. 일 층 현관문은. 그래서 일 층 가게로 들어갔어. 거기가 원래 여섯 시면 문을 딱 닫는데 어제 따라 이렇게 일곱 시쯤 닫았나 그래. 그래가지고 어, 다행히 들어갈 수 있었어. 아, 너무너무 내가 힘들었지. 아, 한 시간에 그래 세 번 마려우면은 나는 어떻게 살아. 밖에 나가서 뭘 사 먹지도 못해. 뭐 그렇게 해서 이 다리 부종 빼느니 차라리 그 돈 만 원짜리 부부가 같이 매는 큰 베개 있잖아. 그거 두 개 사고 거기다가 다리 올려놓고 그렇게 자는 게 낫겠어. 아유, 그게 무슨 고생이야.